이번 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9장 21절에서 22절 말씀이에요. 이 사람은 예루살렘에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마구 죽이던 바로 그 사람이 아닌가. 그가 여기 온 것도 그들을 잡아서 대제사장들에게로 끌고 가려는 것이 아닌가. 그러나 사울은 더욱더 능력을 얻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면서 다마스쿠스에 사는 유대 사람들을 당황하게 하였다. 아멘. 샬롬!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에는 예수님을 핍박하던 삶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새 사람으로 바뀐 사도 바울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되새겨 볼게요. 사도 바울은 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고 또 신약 성경에 많은 내용들을 기록하고 정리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처음부터 그렇게 예수님과 복음을 믿었던 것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많이 싫어했기 때문에 그들을 잡아서 감옥으로 보내고 예루살렘 교회를 없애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어요. 바울의 옛 이름인 사울로 불리던 그 시절에 어느 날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유대인들의 핍박을 피해서 다메섹이라는 곳으로 도망쳤다는 소식을 사울이 듣게 되었어요. 그 소식을 듣자마자 사울은 당장의 다메섹으로 출발했죠. 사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붙잡기 위해서 멈추지 않고 달려가고 있을 때 갑자기 하늘에서 밝은 빛이 사울을 향해 비추었고 그 빛이 너무나도 강렬해서 사울은 그만 넘어지고 말았어요. 그리고 그때 하늘에서 이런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사울아, 너는 왜 나를 박해하느냐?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예수님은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던 사울도 사랑해 주시고 밝은 빛과 함께 따뜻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사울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일어나 눈을 떴지만 자신이 더 이상 앞을 볼 수 없다는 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의 도움으로 겨우 일어나 3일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이렇게 사울이 기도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아나니아를 찾아가셨어요. 아나니아야, 너는 지금 사울을 찾아가서 그가 다시 볼 수 있도록 도와주어라.
예수님, 그렇지만 그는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는 사람이었어요. 가라. 그는 내 이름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내가 택한 사람이란다. 아나니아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울을 찾아갔고 그를 위해 기도해 주었고 그 즉시로 사울은 이전처럼 선명하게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이제 어떻게 되었을까요? 완전히 달라진 새 사람으로 변화되었어요. 사울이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로 다시 앞을 볼 수 있게 되자 곧바로 회당으로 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외치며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뿐만 아니라 온 나라와 민족들을 향해 나아가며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했어요.
오늘의 퀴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삶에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는 삶으로 바뀐 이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어린이 여러분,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사울을 부르신 것처럼 오늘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모든 사람들을 부르고 계세요. 바로 목사님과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이 그 사랑을 함께 받은 사람들입니다. 2000년 전 우리를 위해 자기의 생명을 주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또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목사님을 따라 외쳐볼까요? 하나, 우리를 사랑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려요.
하나, 우리를 사랑해주신 예수님께 감사드려요.
둘, 나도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겠어요.
둘, 나도 예수님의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겠어요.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위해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어린이들을 지혜롭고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마워. 사랑해. 축복해.